Satu,
Dua,
Tiga.
satu.
dua.
Tiga.
Halo teman-teman, kita ketemu lagi hari ini. Nama aku Rosakis. Halo semuanya. 오늘 먹을 거는 끄리삑이라고 해서, 솔직히 끄리삑이라고 하면 칩이에요. 칩을 끄리삑이라고 해요. 약간 말려서 튀긴 그런 걸 끄리삑이라고 하는데 안산에서 인도네시아 마켓에서 파는 거라서 제가 또 너무 이게 한국에 있는 게 너무 신기하고 너무 반가워서 사왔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준 오빠는 안 먹어본 게 좀 있을 거예요. 저는 워낙에 우리나라 표현을 맛입이라고 해서 진짜 안 먹어본 게 많이 없거든요. 근데 오빠는 어렸을 때 좀 편식이 있었어요.
이
그래서
아,
편식이 아니라 입이 좀 까다로워서.
한국말로 편식, <laughs> 편식이라고 해서 안 먹어본 게 있기 때문에 영준 오빠도 오늘 같이 한번 먹어볼 건데, 그러면 첫 번째부터 제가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개하지 않았어요, 그죠?
네네네.
빨리 보여줘요.
모르시죠?
빨리 꺼내.
네.
말이 너무 길다.
어, 되게 예민하시네. <laughs>
자, 첫 번째. 첫 번째.
짜잔! 이겁니다, 여러분.
어, 근데 제가 그 뭐지? 그 영상을 인도네시아 영상을 많이 봤는데 그 인도네시아는 우리나라 김치처럼 뭐 새우칩을 그렇게 해서 먹는다는데 그런 거 비슷한 건가요?
네. 어, 밥이랑 먹을 수 있는 이거는 그래도 아직 좀 snack으로 먹는 편이야.
아,
음, 이거는 얘기 보시면 한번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음, 퀴즈 뭔지부터 맞히기.
뭔지 맞춰보기. 기환 씨랑 도희 씨는 모르니까.
감자칩.
감자칩?
이거 그냥 감자칩?
감자칩?
네.
음. 비슷한데 이게 카사바라고 해서요.
네.
singkong이라는 거예요. 그게 고구마랑 감자 중간 정도? 어, 그래서 감자칩보다는 조금 더 담백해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바삭바삭 딱딱하구나.
네. 좀 더 그래서 식감이 아주 좋은데 제가 정말 가장 사랑하는 keripik 중에
음,
음, 나- 나도 좋아하고.
하나인데 이게 완전 빨개야 되는데 좀 양념이 좀 너무 적게 들어가지 않았나 싶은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제일 사랑받는 음료 떼보톨이라고요.
전 국민의 음료. 무엇을 먹든 떼보또리다 자스민차예요.
어. 건배 한번 다 같이 한번 할까요?
자, 건배!
네, 건배.
건배!
음, 약간 맥심 아닌데 그 뭐죠?
응,
맥심 맞나?
맥심?
아니 그 그 저 옛날 음료수 있잖아요, 맥심. 그거 맥콜 맥콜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맥콜! 맥콜, 맥콜, 맥콜. 아, 그래요? 이건 어때요? 조금 향 있는데 괜찮아요, 이거는?
응, 좋아요.
어, 이건 좋아요? 어, 아주 좋아요, 그러면.
퍼스트 레이디 여성분.
레이디 퍼스트예요.
아, 그래?
<laughs> 도희 씨부터 한번 보죠.
네.
끝나고 싸우겠는데? <laughs> 음, 음, 고구마 맛 나요.
고구마 맛.
응, 감자 맛보다는 고구마
음,
아니 아니.
맛인데?
음.
엄청 단데?
좀 달달 매콤하죠?
안 매운데요?
아, 그래요?
매운, 매운 거 맛, 그,
원래 살짝 매운맛이 나는데 이거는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양념이 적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음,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약간
음,
살짝 뒤에 매콤함이 살짝 있어. 살짝.
그냥 달아요.
음, 달달한 걸로. 근데 이게 진짜 원래 양, 양념 많은 거는 원래 맵고, 매콤하거든요.
맛있다.
맛있어요.
응, 맛있다.
음.
이 카사바칩이 인도네시아에서는 우리나라 감자칩보다 더 많이 snack 종류로 나와 있어요.
음, 더 많이 먹어요. 제가 알기로는 감자칩보다 이게 식감이 더 좋아서 그런지 더 많이 먹어요.
음,
괜찮아요?
맛있어요.
두 번째! 짜잔!
어,
생선?
자, 이거는 뭘까요?
음.
생선 튀긴 것 같아.
오, 오, 오뎅 같은 거 같은데?
김? 김 같은 거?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은 각자 답 하나씩 얘기하게.
네.
하나, 둘, 셋!
오, 오, 어묵.
어묵?
다시마?
다시.
<laughs>
<laughs> 음.
그러면 얘기해 주지 말고 먹어보고 맞추는 거.
먹어보고.
어, 오케이.
한, 한 번에 같이 먹어요.
아, 네.
먹자마자 바로 알아요?
어? 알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제 생각에는. 근데 영준이 오빠도 이거 안 먹어봤죠?
그 종류는 안 먹었어.
먹어보지, 먹어보진 않았어.
뭔지는 아는데 나는 이제 안 먹어봤어.
응. 자, 하나씩.
아,
응?
음.
<laughs>
<laughs> 왜, 왜 거부하는 것 같지?
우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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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덜덜덜덜.
덜덜덜덜. 자, 아니, 셋이서 먹어요.
먹어보고 맞추. 아, 그래? 어, 음, 그래.
네.
맛은 일단.
네, 먹어보겠습니다.
자, 같이 먹읍시다.
네.
우리 의리 있게.
짠.
네, 짠.
네, 자, 짠.
짠.
자, 힌트 줄까요?
네.
힌트 주면 바로 맞힐 것 같은데? 과일이에요.
응?
파인애플?
바나나!
오!
아, 바나나가 pisang 맞죠?
네.
아, 그래 어쩐지 여기서 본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김, 다시마, 어묵, 여러분 웬 말입니까?
응. 아, 색깔이 그래가지고.
그죠 그죠. 아, 근데, 근데 오해할 수 있어요 충분히.
응. 음, 맛있다.
바나나. 음.
알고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
어, 근데 맛있게 튀겼다.
음. 엄청 맛있죠? 그러니까 인도네시아는 바나나 종류가 엄청 많아요.
튀김.
막 이만한 것도 있고 진짜 음, 약간 좀 통통한 것도 있고 되게 많아서 이거는 이제 이렇게 조리용, 조리용 바나나 이용한데 맛있죠?
아, 음, 응.
음.
근데 맛있다.
약간
자, 세 번째.
네, 세 번째. 뚜루루뚜뚜.
자,
아, 그냥 내용 보면 알 거예요.
땅콩.
그죠?
아,
땅콩인데 땅콩을 이렇게 약간 반죽을 해서 먹는 건데 이거를 많이 먹어요.
음,
음. 이거를 peyek이라고 해요. Peyek.
뺑.
Peyek. Peyek kacang.
소리 지르는 거예요?
<laughs> Peyek kacang이라고 해서 kacang이 땅콩이라는 뜻인데 peyek이라고 해서 이거는 밥이랑도 먹어요.
오.
어,
밥 먹을 때 먹어요.
볶음밥.
음,
볶음밥이나 nasi campur 이런 거 했을 때 옆에다 이렇게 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인도네시아는 아까 과일 같은 거는 아닌데 보통 이런 칩류, 아까 기환 씨 얘기한 것처럼 새우칩 이런 거를 밥이랑 같이 먹어요.
어.
칩류를. 자, 한번 드셔보도록 하죠.
이거 지금 다 같은 브랜드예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이런 포장류를 많이 써요.
아,
음, 포장을 할 때.
작은 거.
작은 것부터. 혹시?
음.
이건 약간 짭조름.
짭조름, 그죠? 그래서 밥이랑 먹기도 해요.
그, 아, 그래서.
음.
아, 땅콩만 있는 게 아니구나.
음, 약간 좀 다른 것도 좀 있어요. 다른 콩류?
살면서 느껴보지 못했던 맛인데.
음.
네, 그래요, 네.
그죠, 그죠? 땅콩인데 짭조름하고?
이 반죽이 현지 스타일 반죽이라 현, 이런 맛이 제일 현지스러운 것 같아, 지금까지는.
음.
어,
음.
다른 건 좀 간식이고 솔직히 이건 밥이랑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음, 나도 개인적으로 이런 맛이.
음.
음,
상상이 안 가겠지만 밥이랑 반찬이랑 먹으면 정말 잘 어울려요. 특히 나물.
어?
음, 인도네시아 나물이랑 이거랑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자, 마지막.
마지막인가요?
네, 이거는 왠지 알 것 같아. 짜잔!
가지? 고구마? 비트? 뭐야?
뭘까요?
어, 이름이 생각, 뭔지는 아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고구마, 고구마.
음, 자색 고구마.
자색 고구마.
정답.
음.
아, 나 기현씨 물어봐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손발이 안 맞아.
아니, 아니, 자색 고구마라는 표현이 너무 정답이라 그냥 <laughs> 사람들이 모르는 자색 고 표현인데.
아, 진짜 못하겠네. 말 더듬으시는 거야 지금?
음.
기환 씨 대답할 기회 줘야죠.
뺏겼습니다, 저는 이렇게.
아, 정말.
자색 고구마인지
그러니까 그 뭐지? 알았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났어요.
그죠, 그죠.
네, 왜냐면 자주 먹는 음식이 아니다 보니까.
음, 너무 자색 고구마 아주 잘 먹으셨어요.
음, 깜짝 놀랐어.
그거 아닌가? 나문희 씨? 아, 호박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아, 이건 딱 맛있게 생겼다.
자,
그러니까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음, 달달해요, 역시.
음, 역시 역시나 예상했던 맛.
응,
음, 맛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거 가끔 명동 이런 데 가면 고구마 스틱 파는 것 같은 그런 맛 아니에요, 여러분?
맛있어요. 음! 컵에 담아주는 거.
음.
둘이서만 되게 공감하네.
<laughs>
고구마, 고구마 칩 몰라? 스틱 몰라? 스틱?
그 알아, 놀이공원 가면 있는 거.
그래, 놀이공원 있는 거
음!
네네네.
알아. 혼자만 몰라.
몰라요? 왜 그러지?
몰라요, 진짜.
아, 나이가 많아서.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자, 비원 씨는 어떤 거? 네 가지 중에.
음, 이거. <laughs>
아, very good.
방송할 줄 알아.
케이티세븐.
와우. keripik singkong이라고 해요. singkong balado.
음.
Singkong balado.
아, singkong balado.
음,
번역한
자, 준 오빠. 준 오빠.
나는 이거.
어, 진짜?
오.
역시 아직
그러니까 원래는 이걸 제일 좋아하는데 이건 이제 먹어봤던
네.
먹어봤으니까.
아,
맛이고 이게 좀 생각보다 맛있어서 이거.
오, 그치, 그치.
음.
도희 씨는요?
저도 이거.
아, 진짜?
오, 아, 진짜요? 어.
오.
왜냐하면 이거는 너무 뭔가 눅눅한 느낌?
왜요?
얘가 더 바삭, 바삭했어.
아, 아.
그리고 달아서.
음.
응, 응,
달려면 아예 달아야지. 달짝지근하고. 저도 이건 너무 많이 먹고 이건 너무 흔한 맛이고 이것도 맛있는데 저는 그래도 이거.
음, 카사바치.
음,
가사바지.
음.
아니, 다른 것도 다 맛있어요. 근데 네 개가 다 맛있는데 그 중에 꼽자면, 그죠?
음, 음.
음. Hari ini sampai sini saja. Jangan lupa please di like, di subscribe, dan di komen juga ya. Jangan lupa share ke teman-teman kamu. Annyeong!